이번 LA 화재 관련 테마주로 엮을 수도 있고 엮지 않아도 주주환원 정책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코웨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LA의 화재가 굉장히 크게 발생하게 되면서 관련 테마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 실제로 위닉스가 금요일날 상한가를 가기도 했습니다. 일단은 코웨이도 정수기, 공기청정기, 비데 연수기 등의 환경 가전제품을 생산하고 최근에 렌탈 사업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전환이 되었기 때문에 북미 쪽의 렌탈 사업을 현재 진행하고 있는 코웨이가 화재 관련 테마주로 수혜가 될 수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코웨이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이 크게 뛰어나게 확장되진 않지만은 렌탈 사업으로 전환을 하게 되면서 영업이익률을 꾸준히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환을 좀 잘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죠. 실제로 우리나라 정수기 렌탈 관련해 가지고는 점유율이 50% 이상으로 압도적으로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재 코웨이 같은 경우에는 미국 온라인 공식 판매점을 통해서 보시는 것처럼 렌탈 사업을 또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마로 엮기 나름이겠지만은 요 화재 테마로 충분히 엮을 수 있을 만한 모멘텀도 가지고 있다는 점들, 렌탈 비중이 굉장히 높은 그런 것들을 현재 보여주고 있죠, 실제로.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미국 쪽에서도 매출액이 꾸준히 발생합니다. 물론 아시아 쪽이 매출이 조금 더 크긴 한데 말레이시아도 굉장히 잘 나간다 하더라고요. 조금 더 큰데 실제로 미국 쪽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다는 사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실제 테마에 매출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엮을 수 있는 테마의 폭이 좀 크다는 점들 보시면 될 것 같고, 렌탈 고객이 국내 외국을 포함해가지고 1000만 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어느 정도 꾸준하게 매출액을 이제는 좀 가져올 수 있다. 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는 주주환원 정책. 현재 주주환원율이 20% 정도인데 이걸 40% 정도로 늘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사주를 2027년까지 소각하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주주환원 정책도 이어나가고 있다. 그래서 증권가들의 목표 매출도 괜찮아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장 좀 이제 하반기부터 짧은 고점이 78,000원 구간대, 그리고 최고 목표가는 현재 11만원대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목표가도 좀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기술적으로도 일봉 자체를 보면은 부담스러운 가격대는 아니죠. 네, 꾸준하게 종가를 끌어올리면서 우상향을 계단식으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게 사실 가장 좋은 차트죠. 종가 끌어올리면서 고점을 돌파해가는 차트. 네, 굉장히 좋은 차트인데 현재 지금 바닥 구간대를 형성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65,000원부터 이 67,000원 매물대가 쉽게 무너질 수는 없어요. 다만 주봉상으로 오른쪽에 보시면은 주봉 월봉상으로는 약간 좀 고점 구간대랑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8만원 구간대가 10% 좀 간단하게 목표가를 잡고 보면서 만약에 커튼 점프가 나오게 되면은 10만원까지 좀 올라갈 수 있는 구간대까지 나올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이거를 재료를 어떻게 엮느냐에 따라서 좀 주가가 만약에 8만원까지 갈 수 있느냐, 아니면 10만원까지 9만원까지 갈 수 있느냐, 10만원까지 갈 수 있느냐가 좀 나뉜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8만원까지는 굉장히 이제 상단이 좀 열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7만원 아래로 1차적으로 매수하신 다음에 조정이 나올 때 65,000원 구간에서 66,000원 구간대에서 추매를 하신다 그러면은 딱 2분할 정도로 가져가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2% 정도 매수하시고 떨어졌을 때 3에서 4% 정도 추매를 하시게 된다면은 평단가를 68,000원 아래로 잡으실 수 있고, 그러면은 단기적으로 68,000원, 6만원대 초반에 목표가를 잡는다 그러면은 8만원대 위로 하면 15% 이상 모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요렇게 식으로 대응하면은 좀 괜찮은 것 같다. 그래서 고가 종목을 따라가는 좀 매매를 할 때는 항상 조정이 나올 걸 염두에 두고, 바닥이 지금 확실하지 않습니까? 지금 바닥이 확실한 구간이기 때문에 2분할 정도로 매수하신 다음에, 만약에 근데 떨어지면서 65,000원 막 이탈해요. 65,000원 막 이탈하면은 추매할 필요 없죠. 크게 65,000원 이탈하면 추매하지 말고 여기서 가다가 손절해도 그러면 마이너스 내가 총 비중 2%에 마이너스 10%밖에 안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손절하더라도 굉장히 좀 리스크가 작기 때문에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는 종목으로 좀 될 수 있다는 점도, 좀 아쉬운 점은 배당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이번에 주주 환원율만 높이는 게 아니고 배당 수익률도 최대 3% 이상은 좀 끌어올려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넷마블 계열사가 그렇죠 뭐. <laughs> 자, 아무튼 좀 아쉬운 거는 요런 배당과 본주가 넷마블이라는 사실을 빼고는 이제 코웨이에 대한 부담과 코웨이에 대한 기술적인 그리고 좀 분할 매수를 한다면은 충분히 이번 LA 사태도 엮을 수 있는 재료가 나왔기 때문에 코웨이 한번 분할 매수하셔가지고 좀 주주환원 정책 이슈 나올 때까지 기다려 보시는 것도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